배가 갑이 사이즈. 자, 여러분 첫 포인트 도착했습니다. 야, 왜 이렇게 세지 너울이? 물이 뒤집어진 것 같아요. 큰일이네. 이거 뭐야, 전부 다 첫 수도 못하고 있어. 일단은 첫 수를 좀 한번 해보고. 너울이 엄청 심해. 너울이 너무 심해. 큰일 났네. 이거 오늘 하루 종일 조진 것 같은데. 아직까지 한 수도 못하고 있다는 게 이게 말이 됩니까? 쭈꾸미를? 아, 꽝여리 오늘 홍원항에서 출조해서 지금 쭈갑 낚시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제 한 두 번째 포인트 왔고요. 첫 번째 포인트에서는 아주 단순하게 채비만 한 개 터트리고 지금 또 진행 중입니다. 너울이 엄청 심하네요. 여러분 저기 해 뜨는 거 보여요? 저 배 뒤에? 딱 배가 걸쳤어, 해가. 아니 조금 이렇게 첫 수를 못해도 이거 정상인 거야 이거? 어? 아니 윤 사장은 오늘 윤투어는 낚시를 안 할 셈인가? 자, 여러분들 떡국 주네요. 엔젤피싱호를 탔는데 떡국 줘요. 떡국. 떡국 한 그릇 할게요.
A few moments later.
아침에 출항을 해서 지금까지 이동만 하다가 이거 완전 오늘 망한 것 같아요. 분위기가. 아, 첫수 드디어 올라옵니다. 아이고, 갑이다. 첫수 갑이네요. 여러분, 첫수 갑이 사이즈는 좋다. 히트. 우와, 우와, 우와. 여러분, 가, 가. 자, 갑이 두 마리. 와, 쭈꾸미. 쭈꾸미다. 여러분, 쭈꾸미 사이즈 봐. 히트. 야, 이거 뭐냐? 문어냐? 문어야? 와, 쭈꾸미 사이즈 봐라, 이거. 보여요?
히트. 야, 쭈꾸미 사이즈는 진짜 기가 막히다. 이거 봐봐요, 여러분. 사이즈. 지금 굉장히 안 좋은 악조건 속에서도 굉장히까지는 아니어도 안 나와요. 지금 물이 뒤집힌 상황에서 안 나오는데 열심히 한 마리 한 마리씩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히트. 됐다. 겨우 걸려 나왔네, 겨우. 이번에는 에기를 이렇게 갑니다. 틴셀에 갑오징어 한 마리 더 낚아라. 가봅시다. 화이팅! 히트. 히트, 히트. 근데 왜 이렇게 가벼워지지? 아, 갑오징어다! 갑이다! 가! 자, 뭘까? 히트, 히트. 갑오징어다! 갑이다! 아, 이번에는 갑오징어일 것 같아. 100%야. 쓱 하는데 확 물더라고. 오케이, 히트. 이야, 사이즈 미쳤다. 이건 문어지. 이게 어떻게 쭈꾸미야, 여러분 봐봐. 이건 문어지, 문어. 응? 쭈꾸미 사이즈 한번 봐봐요, 여러분. 히트. 대왕 쭈꾸미. 우. 히트. 오늘 먹을 횟감 지금 10회까지 다 해놨어. 버저비터. 버저비터. 자, 이제 대왕 쭈꾸미 한번 보여드릴게요. 봐봐요. 아, 이건 좀 작다. 이건 좀 작네. 요만해. 보여요? 보여? 11마리 쭈꾸미, 대왕 쭈꾸미 11마리 하고 있고요. 저거 뭐야, 갑오징어는 아, 딱. 잠시만요. 히트. 자, 히트, 히트. 쭈꾸미 사이즈 보세요. 그쵸? 쭈꾸미 12마리, 대포알 5개 하고 있습니다.
아, 히트. 또 문꾸미 한 마리 올라옵니다. 문꾸미. 아이고, 사이즈는 좋다. 자주 안 와서 그렇지 사이즈는 좋네요. 자, 포인트 이동했습니다. 윤사장 나왔다. 아따, 히트. 와, 이건 뭔데 이렇게 쭉 가져가냐? 야, 뭐야? 윤사장. <laughs> 안에 쭈꾸미 들었어. 쭈꾸미 한 마리 추가. 왜? 쭈꾸미가 조개 안에서 그냥 쫙 가져가네. 히트, 히트. 쭉. 아따, 작다, 요번 거. 이게 적당한 사이즈인데 나머지 게 원체 크니까 이게 작아 보이네. 자, 쭉 25마리 목표치 완료. 이제 30마리 갑니다. 힘드네. 아, 한 마리. 아, 어렵게 한 마리 했다. 제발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갑이어라, 갑이어라, 갑이어라. 갑 같은데, 갑 같은데. 아니네, 문어네. 아, 문어란다. 쭈꾸미네. 쭈꾸미 겁나 크죠? 아. 자, 한 마리 더 올라옵니다. 천천히. 히트, 히트. 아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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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제 남의 채비도 같이 끌고 들어왔어요. 누구 채비냐? 끊어졌네? 여러분, 게이드 채비 주었어. 얼마 채 끄겨 이거. 야간 봉돌까지 이거. 아싸. 설마 요줄인가? 야, 요줄이 수박. 요줄이 수박. 여기 보시면 요줄이 믿음의 주운 채비. 이거를 뒤에 달고 요자리를 앞에 달고.
왔어. 라인을 많이 줘서 한참 감아야 될 겁니다. 아싸, 쪼개미. 이번엔 작네요, 사이즈가. 자, 히트, 히트. 아, 오케이. 사이즈 좋죠? 마지막까지. 우와, 노을. 와, 바이킹이 따로 없네. 바이킹이 따로 없어. 와. 마무리 됐고요. 오늘은 지금 29마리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주꾸미 29마리, 갑오징어 7마리 이렇게 마무리 짓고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오늘 쭈꾸미 낚시는 의외로 손맛은 좋았습니다. 손맛은 좋았지만은 마리수가 그만큼 확보가 되지 않아서 좀 아쉬운 부분도 있기는 했지만 그래도 바다에서 또 재미나게 놀다 갑니다. 안녕. 자, 여러분, 오늘 윤투어랑 저희는 낚시를 마쳤고요. 숙소에 왔습니다. 숙소에 왔고 숙소 view는 이렇게 생겼답니다. 자, 바다가 펼쳐져 있죠. 아, 영진 민박이라는 곳에서 지금 숙소를 잡았고요. 여기서 오늘 잡은 갑오징어하고 쭈꾸미를 회도 먹고 쭈꾸미를 데쳐서 삶아서도 먹고 자고 내일 바로 무창포로 문어 낚시를 갈 겁니다. 근데 오늘 문어 조황이 별로 좋지 않다는데 내일이 걱정이 되네요. 보이시나요? 충전? 끝장나죠? 그리고 여기는 냉장고가 있어가지고 오늘 저거 먹을 거 먹고 남은 조과들 여기에 얼려서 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얼려서 내일 빼서 갈 겁니다. 윤투어 스케일 보세요. 지금 이걸 다 먹겠답니다. 지금 이거를. 이거 보이시나요? 이거? 금방 먹는데. <laughs> 맞아요? 금방 먹는 거?
금방 끝나요. 만진다는
요리사. 멋있어요.
이렇게 옆을 따라 칼을 쫙 들어갑니다.
일단
이렇게 쫙 들어가면 뚜껑을 딱 땁니다. 이렇게 딱 뼈를 빼내고 여기에 보면 이렇게 하얀 주머니 같은 게 이렇게 있어요.
갑을 빼고, 그거 하얀 주머니, 이게 모래집이다.
이거를 딱 해서 딱 딱 떼내면 모래가 제거가 되는 겁니다. 여기는 나중에는 내장.
이렇게 해서 나머지 건 다 먹어도 되고. 야, 여러분, 오삼불고기 미쳤죠? 예. 이거 그냥 소주 그냥 들어가지, 이거. 그러면 내일 무창포에서 뵙겠습니다. 안녕.